잠시 기도드리고 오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주님을 즐거워합니다. 내가 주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 생각하면 참 기분이 흐뭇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든 수고를 허락하시고 노동을 허락하시고 그러나 거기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쉼을 허락하시고 오락과 여흥도 주시고 이후에 또다시 주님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쓸 수 있는 여력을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쉼의 또 다른 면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가 몇 달 전에 일하게도 하시고 쉬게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쉼의 그 면모가 또 늘 새롭고 또 아름다운 다른 것이 있어서 오늘 또 짧고 가볍게 몇 말씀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 나누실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이 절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특별히 푸른 산과 들로 휴식을 떠나고 물가로 휴양을 떠나는 이 계절에 그 어린 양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다시 한번 가볍게 짧게 상고해 볼까 합니다. 전에 살펴보았듯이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인간의 수고로운 노동과 부지런함의 필요성을 역설합니다. 인간 창조 후에 두 번째 명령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명령은 결혼에 대한 명령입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런데 그 첫 번째 명령과 네 번째 명령은 재미있게도 다 노동에 관한 명령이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이렇게 성경은 기술하고 있습니다. 경작하여 지키게 하고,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설하시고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을 경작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명령과 달리 이 첫 번째 명령은 명령문으로 표현되지 아니하고 서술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명령인 것이 분명하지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뱀에게 내린 저주의 명령을 제외하면 인간에게 내린 네 번, 네 번째 명령은 고통스러운 출산과 고통스러운 노동에 관한 명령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창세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첫 네 가지 혹은 다섯 가지의 명령 중에 두 가지나 그 절반이나 되는 몫이 수고와 노동에 관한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그 노동의 면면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그 고통스러운 노동은 얼마나 지속되는가? 그 노동의 기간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다시 말해서 죽을 때까지 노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동의 강도는 어떠한가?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여기서 얼굴에 땀이 흘러야 라는 표현은 히브리인들의 표현과 인식에 따르면 이마에 땀방울이 송송이 맺혀 콧등을 타고 흘러내려 코끝에서 똑똑 떨어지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직사게 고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인간들에게 수고와 근면을 요구하는 성경의 문구는 차고 넘칩니다. 따라서 기독교인들은 죽을 때까지 의미 있는 수고와 노동에 힘써야 합니다. 전에 나누었듯이 성경에서 노동은 상당히 심오한 구원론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노동은 아바드라는 단어로 표현되는데 이 단어는 곧 예배라는 뜻으로도 번역됩니다. 노동은 곧 예배이고 예배는 곧 노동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구원을 향한 노력의 일환으로 노동에 힘써야 합니다. 이 노동의 구원론적인 의미는 예전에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은 이 노동의 의미와 쉼의 의미의 의미를 구원론적인 차원으로 상세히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그 노동의 반대말인 쉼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뜻밖의 은혜이고 얼마나 독특한 은혜인지를 짧게 살펴볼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인간은 너무너무 많이 쉬어요. 하루 중에 삼분의 일을 잠으로 소비합니다. 인생 전체의 삼분의 일을 잠으로 소비해버려요. 그리고 대부분의 세계에서 모든 인간들은 일주일에 하루 혹은 이틀을 쉽니다. 주 사 일제를 실현하고 또 실험하고 시행하는 국가들도 있습니다. 공휴일도 적지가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인간에게 고통스러운 수고와 노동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은 반면에 인간들에게 너무너무 많은 쉼을 주십니다. 물론 수고롭고 부지런한 삶을 전제로 하는 것이긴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정말 정말 인간에게 뜻밖의 넉넉한 쉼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잠깐 다시 한번 상기해보자면 하나님은 첫 번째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일주일 중에 하루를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년마다 또 땅의 안식일이라는 것을 허락합니다. 땅의 안식년을 주십니다. 이것은 육 년 동안 경작한 땅을 일 년 동안 쉬게 한다는 것입니다. 전혀 농사를 짓지 않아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농사가 주어, 주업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매 칠 년 중 일 년을 거의 쉬면서 지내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이 일곱 번째 되는 사십구 년째는 안식년이기 때문에 당연히 쉬죠. 그런데 그 다음 해인 오십 년째는 희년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또 쉽니다. 연속으로 이 년 동안 쉬게 하셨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킨 주전 천사백 년대에 시내산 일대에서 율법을 주시고 안식일과 안식년, 희년에 대한 제도를 인류 역사상 최초로 만들어 주시기 전까지 인간에게는 정기적인 휴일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내에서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역사 밖에 당시 고대 근동의 다른 국가에도 전혀 정기적인 휴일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당대 모든 세계 역사상 이스라엘 근대, 고대 근동의 어떤 나라에도 신을 기리는 축일 외에는 순수하게 인간을 위한 휴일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정기적인 휴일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수하게 인간을 위한 휴식을 인류 역사상 최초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현대인들은 일주일에 하루 쉬고 또 일 년에 여러 번 휴일에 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것은 원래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출애굽 시대에 안식일, 안식년, 희년의 제도를 제정해 주시기 전까지 인류에게는 진짜 정기 휴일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인간에게 참 큰 뜻밖의 휴식과 쉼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조금 더 찾아봅시다. 그 이후에 인간의 역사상에 정기 휴일의 개념이 그래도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시기는 언제인가? 그것은 주전 팔백 년에서 천 년쯤 되는 그리스 로마 시대에나 비로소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때 등장했던 그 정기 휴일이 사실은 인간을 위한 휴일이 아닙니다. 대부분 신을 숭배하는 축제일의 개념으로 등장합니다. 물론 실제적으로 그 신을 위한 축제일에 인간이 놀고 인간이 퍼먹고 인간이 놀, 쉬고 인간이 춤추기도 하지만 명목상 이러한 휴일들은 일차적으로 인간을 위한 날들이 아니라 그 축제일의 주인인 신들을 위한 날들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을 위한, 순수하게 인간을 위한 휴식의 날들을 제공하신 유일무이한 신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에게 강도 높게 요구하셨던 노동과 수고는 그들을 영원한 안식으로 이끄는 하나님을 갈망하게 만드는 구원의 방편이었습니다.
이것을 제도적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안식일, 안식년, 희년이란 개념입니다. 이 안식일, 안식년, 희년이라는 개념은 구원으로 연결되는, 확장되는 개념입니다. 그 자체로서 구원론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노동이나 휴일의 구원론적인 의미를 깊이 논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인간에게 큰 수고와 고통을 요구하신 하나님께서 사실은 정말 그 인간에게 쉼과 휴식과 희락과 기쁨과 평안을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희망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정기휴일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을 때 뭐 인류 역사상 최초로 인간을 위한 정기휴일의 개념을 제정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 명목 저 명목으로 한 해를 통째로 쉬게 하시고 두 해를 연이어 쉬게 하시고 명분을 만들어서 인간을 최대한 쉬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즐겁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버님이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하나님은 참 무섭고 지엄하신 분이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휴식을 허락하시고 또 이 땅에서 누리는 잠깐의 부족한 휴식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휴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그 계획을 우리가 상고해 볼 때 우리 하나님은 진짜 좋으신 분이시고 진짜 놀라운 분이시고 진짜 자비롭고 진짜 따스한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양이 그 푸른 초장에 뛰어다니고 쉴만한 물가에서 평안히 쉬는 것처럼 우리가 푸른 산과들 쉴만한 물가에서 평안을 누리게 될 때 이 평안을 넉넉하게 누리게 하시는 자비롭고 인자하신 우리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쉼과 평안과 즐거움과 휴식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인하여 고통스러운 노동과 땀 흘리는 수고를 허락하셨지만 뜻밖의 너무너무 많은 쉼을 허락하시고 너무너무 많은 즐거움을 허락하시고 너무너무 많은 평안을 허락하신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것에 너무 익숙해져서 정기적인 휴일을 주시고 큰 평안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지냈지만 그것이 참 단순한 것이 아니고 그것이 참 쉬운 것이 아니고 그것이 원래부터 자연스럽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주어진 것임을 새롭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평안을 누리게 될 때 이 평안을 주시는 그리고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기뻐하며 만끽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우리에게 휴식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